여러분, 우리가 은혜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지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이 있는 그 삶의 현장, 그냥 내가 노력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앞으로의 우리의 걸어갈 길, 우리 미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은혜를 놓치도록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할 거예요. 은혜 기억하지 못하도록. 사울을 닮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늘 이 갈림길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다윗의 길을 걷고 싶지만, 다윗은 내 인생의 모델이고 다윗을 따라 살고 싶지만, 다윗과 같은 응답을 받고 싶지만, 늘 우리는 사울의 길에 서 있을 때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로 오늘 사울이 죽은 것은 뭐 때문에 그렇대요? 십삼 절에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요. 첫 번째로 기억하실 게 여기 나와요. 사울은 굉장히 비극적인 결말을 맺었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전투력 열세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이래요. 여러분, 범죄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다윗도 죄를 지었어요. 우리는 늘 죄성을 가지고 사는 인간이라 본성 자체가 악해서 늘 죄에 노출되어 있거든요. 구원은 받았고 의인은 됐지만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존재는 아니에요. 우리는 다윗과 같이 사울과 같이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죄를 지었을 때의 반응이 중요한 거예요. 은혜를 어떻게 여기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은혜와 죄는 비례해요. 죄가 가벼워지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도 가벼워져요. 그런데 죄가 굉장히 무겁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도 굉장히 큰 거예요. 사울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은혜를 가볍게 여겼어요. 사무엘이 사울을 하나님이 왕으로 선택했다는 이야기를 하니까 사울 왕의 가장 첫 번째 반응이 어떤 줄 아세요? 굉장히 겸손한 모습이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은혜를 알았던 사람이에요. 왕이 된 사울이 전쟁에 나가서 전쟁을 하는데 제사를 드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리지 않아요. 제사장만 드릴 수 있는 제사를 자기가 드려버려요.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자기가 제사를 드리고 전쟁에 빨리 나가야겠다는 거예요. 사무엘이 와서 하나님 앞에서 당신 잘못했다고, 당신의 나라는 곧 무너질 거라고 경고를 합니다. 그런데 이때 사무엘상 십삼 장 십오 절에 사울의 반응이 어떤지 아세요? 사무엘이 이 말을 하고 돌아가는데 붙잡지 않아요. 숫자를 세보니까 한 육백 명 정도 있거든요. 이 사람들 딱 데리고 전쟁에 올라가요. 은혜를 아는 사람이면 어떻게 해요? 엎드려야 돼요. 붙잡아야 된다고요. 전쟁터에 나간 사울이 죽음의 위기를 마주했을 때 어떻게 해요? 마지막 기회잖아요. 엎드려야 돼요. 은혜를 아는 사람 같으면 하나님, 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은혜로 부르시고 왕으로 나를 세우셨는데 내가 은혜를 잊어버리고 교만해서 하나님 법도 어기고 하나님 은혜 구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하나님, 나 이 위기에서 건져주세요. 엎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칼을 두고 그 위에 엎드려서 자살을 선택해요. 반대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은혜를 굉장히 무겁게 여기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여러분, 시편 오십일 편은 굉장히 유명한 시인데 자기의 충신이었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보고 정욕을 이기지 못해서 잠자리를 하고 나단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고 나서 쓴 시예요. 어떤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죠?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으로 회개해요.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이 죄악을 씻어달라고 기도해요. 인구조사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질책을 받지요. 그때 다윗이 어떻게 하느냐? 역대상 이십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나와요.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습니다. 이제 내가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내가 심히 하나님 앞에서 미련하게 행했습니다. 하나님, 나 용서해 주세요. 아까 앞에 말씀드린 사울과 정반대되는 반응이지요. 은혜를 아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죄를 범했을 때, 실수했을 때 은혜를 간구해요. 엎드린다고요. 그러면 우리에게 한번 대조해 볼게요. 여러분은 어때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단어는 많이 들어서 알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마 각자 각자 고백하는 그 은혜의 무게는 다를 거예요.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해가 거듭하면 할수록, 신앙의 연륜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은혜가 가벼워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은혜가 무거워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자격 안 되고 응답받을 조건 하나 없고 아무것도 없는 나한테 은혜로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게 너무 무겁고 너무 감동되고 너무 커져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는데 가장 큰 위기가 은혜가 가볍게 느껴질 때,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어마어마한 은혜들이 당연하게 느껴질 때 여러분에게 권면드리고 싶어요. 우리 청년들 여러 가지로 바쁘고 힘들어지는 시간표가 올 수 있어요. 무슨 스케줄부터 짜냐? 은혜 가운데 풍성이 들어갈 수 있는 예배 스케줄부터 짜세요. 상황이 다급해요. 뭔가 위기가 왔어요. 그거 해결하려고 몸부림부터 치지 마시고 뭐부터 하시면 돼요? 엎드리는 것부터 하세요. 기도부터 하세요. 은혜를 간구하세요. 승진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배경 필요하죠. 라인 필요하잖아요. 가장 세상 최고의 배경, 기도의 배경부터 만드세요. 범죄의 내용과 결과가 뭐죠? 첫 번째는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두 번째가 뭐예요? 여호와께 묻지 않았어요. 묻지 않고 신접한 자, 무당을 찾아갔어요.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 왕이시잖아요. 말씀을 듣지 않았다, 말씀을 따르지 않았다, 말씀을 붙잡지 않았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자기가 왕의 자리에 있었다는 거예요. 참 왕이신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은 거예요. 그분을 왕으로 인정해드리지 않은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분의 명령 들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왕인데 누구한테 물어요? 자기가 다 결정해서 하면 되지. 묻지도 않은 거예요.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거, 의미가 뭘까요? 은혜를 가벼이 여기지 않고 늘 은혜를 구하며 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내 삶의 왕으로, 주인으로, 아버지로 늘 인정해드리며 사는 것. 말씀을 늘 듣고 그분께 모르면 질문하는 것.